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숨 소리를 얹다의 숨선생입니다. <laughs> 오늘 영상의 주제는요, 고음할 때 가성 많이 하라고 하잖아요. 많은 선생님들이, 저도 물론 그렇지만, 근데 이 가성을 왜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좀 알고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훨씬 많이 될 것 같아요. 연습하실 때 효율이 좀 더 높아질 것 같아서 요거에 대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는 고음할 때 가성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어, 많은 학생들이 알다시피 가성으로 먼저 접근하는 이유는요, 가장 첫 번째는 하이피치예요. 음색이 얇아지게, 음색을 <laughs> 얇아지게 하기 위해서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음색이 얇아질수록 에너지 효율이 좋아져요. 성대를 움직이는 에너지 효율이 좋아지기 때문에 음색을 얇아지는 가장 쉬운 방법이 가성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고음으로 올라갈 때 가성 자체를 연습한다는 어떤 느낌보다는, 아, 내가 기존의 목소리보다 조금 더 얇아지는 음색, 조금 더 가벼운 음색, 혹은 조금 더 밝은 음색을 연습한다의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좋아요. 가성 자체, 난 왜 가성이 안 나지? 선생님이 가성이라, 가성으로 연습하라고 했는데 가성이 안 나도 사실은 상관은 없어요. 포인트는 얇은 음색이에요. 나의 기존의 목소리보다 조금 더 성대가 가벼워졌나, 얇아졌나, 밝아졌나, 요거를 연습시키려고 가성으로 하라는 거지, 가성을 잘 해야 <laughs> 뭐가 된다는 아니에요. 요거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기존에 있던 어떤 고음으로 갈 때 보이스 패턴이 조금이라도 얇아졌다라면 굳이 가성의 패턴이 나오지 않아도 어, 성공적으로 연습을 하고 계신 거고요. 내가 어떻게 해서도 좀 얇아지는 음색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은 가성, 이때, 이때 가성 자체를 연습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하이피치, 음색 때문에 가성으로 고음을 접근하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중, 어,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가성 자체의 어떤 집중, 가성을 해야지만 꼭 고음이 되는 게 아니라 어, 가성을 할 때 보이스 피치가 굉장히 얇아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그거의 효과를 보려고 아, 가성으로 연습을 많이 시키는구나, 요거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로 가성 연습을, 고음에서 가성 연습을 시키는 경우는요, 어, 몸에 힘이 좀 많은, 보이스에 좀 경직이 힘이 많이 들어가는 사람들한테 고음을 연습시킬 때 이제 가성으로 많이 연습을 시키는데, 이때는 어떤 하이피치나 음색보다는 릴렉스에 있어요. 포인트가. 포인트가 릴렉스. 음성을 좀 더 힘이 많이 들어가는 패턴에서 힘을 빠지는 패턴으로 연습을 시켜주기 위해서 가성으로 많이 접근을 시키는데, 왜 그러냐면 일단 가성 자체가요, 진성보다는 호흡의 압력이 많이 떨어져야 돼요. 많이 빠져야지만이 가성이라는 어떤 음성의 패턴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몸에 힘이 많으신 분들 혹은 목소리의 경직도가 많으신 분들은 가성을 연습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때 앞서 말씀드린, 말씀드린 거랑 마찬가지로 가성 자체를 연습 잘 안 나와도 돼요. 가성 자체가. 혹은 내가 오해해서 하이피치가 꼭 나야 되나? 요것도 조금 오해의 소지가 있겠죠. 내가 몸이, 몸에 힘이 많아, 목에 좀 경직도가 많아, 좀 이런 보이스가 딱딱하신 분들이 혹시라도 가성 연습을 하거나 피드백을, 가성 피드백을 좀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음색도 있고 뭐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가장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는 몸의 릴렉스, 호흡의 압력이 빠져야 돼요. 요거를 중점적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요거를 조금 뭐라 그러지? 포인트로 놓고 연습을 해보시면 좀 더 효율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간단하게나마 대표적으로 이 두 가지 패턴을 한번 알아봤어요. 많은 선생님들, 저도 그렇지만 어, 많이 많은 훌륭하신 보컬 트레이너 선생님들께서 고음 연습할 때 가성으로 접근을 굉장히 많이 시켜요. 오, 굉장히 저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음, 많은 학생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대부분 이제 가성으로 접근을 시키는 게 사실은 이 피치 쪽이 좀 많긴 하거든요. 그래서 가성을 연습을 할 때 피치를 잘 내야 되나 얇게 내야 되나, 혹은 가성 자체를 잘해야지만이 두성화를 시킬 수 있나, 두성 패턴을 공부할 수 있나라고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진짜 숨겨진 의미는 뭐 음색을 얇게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가성이 효율적이어서 가성을 시키는 거지 가성을 꼭 해야 되는 것만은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가 목이나 어떤 몸 혹은 보이스의 경직도가 많으면 힘이 많이 들어갔을 때 가성을 시키기도 한다. 왜? 이때는 음색이 아니라 몸에 힘을 빼야 되기 때문에 가성을 봤더니 가성이라는 거는 아, 평소에 어떤 내가 소리 내는 패턴보다 호흡의 압력이 빠져야지만이 파생이 되기 때문이다. 요렇게 정리해 놓으면, <laughs> 정리, 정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음, 한 가지 좀 이제 상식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뭐냐면, 음성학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가성의 성대 진동 패턴과 진성의 성대 움직임의 패턴이 완전 달라요. 다른 모양이에요. 다른 움직임이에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가성 연습 막 하고 진성으로 연결할 때 잘 안 되거나 살짝 걸 중간에 매끄럽게 되지 않고 걸리는 음이 있거나 좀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뭐라고 해야 되지? 내가 가성 연습을 좀 잘못하고 있나? 고음 연습을 잘못하고 있나? 이렇게 접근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게 정상이에요. 잘하고 계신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음성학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가성에서의 성대 움직임과 진성에서의 성대 움직임이 패턴이 완전 달라요. 그러기 때문에 이렇게 삐그덕거릴 수밖에 없어. 삐그덕거릴 수밖에. 그거를 올바르게 매끄럽게 이렇게 사포질하듯이 막 만들어내는 거는 진짜 무한반복 하셔야 돼요. 무한반복 하셔서 이렇게 매끄럽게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처음에 한두 번 했다고 해서 뭐 잘 안 된다고 내가 어, 가성을 잘 못하고 있나, 어, 진성을 좀 잘 못하고 있나 이렇게 접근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아, 처음 했을 때 진성과 가성이 마치 경계선이 있는 것처럼 나눠지는 게 분명하고 연결이 될 때 잘 안 되는 게 당연하다. 내가 잘 연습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될 때까지 계속 꾸준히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으로 정리를 좀 해드리면, 고음 연습을 할 때 가성으로 접근하는 거, 어, 좋은, 좋은 피드백이에요. 좋은 접근입니다. 하지만 나의 상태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나의 상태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같은 가성이어도 내가 좀 더 피치 쪽에 신경을 써볼 것인지 아니면 좀 더 릴렉스 쪽에 신경을 써볼 것인지, 이거 말고도 다른 의미의 어, 가성의, 가성으로 연습해야 되는 경우의 케이스가 좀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케이스 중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여러분들이 집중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 나는 고음으로 갈 때 어떠한 패턴으로 가고 있는지, 나는 어떠한 음성의 패턴을 갖고 있는지, 그거에 따라서 어, 가성뿐만 아니라 다른 연습법을 선택을 하시더라도 완전 목표점, 포인트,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보이스 패턴에 신경을 쓰시고, 잘 모르시겠으면 음성 피드백 받는 거 추천을 해드리고요. 지금까지 숨 소리를 얹다의 숨선생이었고요. 어, 네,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유익한 어, 주제로 돌아올게요. 혹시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카페에 놀러오세요. 그럼 안녕.